이게 뭡니까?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저쪽에도 잡았나 보다.
오, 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거제도에 와서 한번 낚시를 해보겁니다. 제가 게낚시를 할 겁니다.
대낚시구나.
네.
자, 한번 해볼까요?
게낚시인데 이게 게낚시예요.
뭐로 쓰나요?
저요? 새우요.
새우는 어떻게 껴요?
근데 봐봐요. 맨 끝에 있죠.
아, 꼬리부터 끼는 거예요?
위에다 끼는 분도 있는데 꼬리 밑에다 끼는 게 좋아요.
아, 꼬리 밑에다가 맨 밑에.
네, 맨 밑에. 맨 끝에.
그렇구나.
그리고
다 낀 거예요?
엄청 쉽죠?
어우, 잘하네.
파이팅!
오, 너 화이팅도 잘하는구나.
들어갔다 나오잖아. 오! 봤죠? 삼촌.
어, 입질하네.
네. 오샤. 오샤.
오, 뭐지?
보고.
복어 잡았구나. 보자. 야, 이거 무슨 복이야, 진아야?
쫄복. 성어 삼촌! 자수! 쫄복! 얘도 입질이, 이빨이 있어요.
이빨 있으니까 조심해야지. 봐봐. 오, 복어.
보고.
화가 나면 이렇게 뚱뚱해지지? 오, 복어.
잘 가라잉. 다음에 커서 내가 먹어줄게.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진짜 빠르게 튀네.
누가요?
고기가.
제가 이런 걸 잡으려고 했죠.
진아 잘 잡는다.
오!
오, 오, 뭐야?
광어다.
방어?
오!
어머, 새끼 방어다.
우와! 세치야, 이거 뭐야?
아, 고등어야, 고등어.
고등어다, 고등어.
고등어! 야, 우리 또 맛있는 고등어 또 먹겠구나.
자, 잠깐, 손으로 잡지 말고. 장갑 있거든.
이게 뭡니까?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저쪽에도 잡았나 보다.
오, 잘했습니다. 조금 멀리 던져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그거.
콩고기는 던질 수 있어요. 오, 야, 잡았어.
얘 봐.
줄고기.
얘 봐요.
<laughs>
얘 봐봐요. 이거 바로 앞에서 줬잖아요.
야, 이거 줄고기다, 맞지?
바로 앞에서.
오, 줄고기 안녕.
안녕. 살아라.